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생명을 얻게 되었는지, 그리고 도대체 나는 누구이며 어떻게 내가 하나님 그분과 유니언 크라이스트 연합이 되는지 성경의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계시록 마지막 절까지 그대로 다 기록되어 있어요. 히브리어 원어나 헬라 원어를 보면 성경이 한 절이 있죠. 그게 여러 단어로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그 단어 하나하나는 히브리어는 원래 자음밖에 없었으니까 파자가 가능해요. 그 단어 하나하나를 파자를 해보면 그 단어의 무, 내용이 나오고 그 내용이 이 문장의 내용이고 그 문장의 내용이 바로 그 책의 내용이고 그 책의 내용이 성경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 성경의 내용이 이 역사 속에, 자연 속에 진리로 그대로 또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 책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단어 하나하나, 그리고 그 단어를 이루고 있는 그 파자를 해보면 그 문자 하나하나가 정확히 다 똑같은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이런 책이 어디 있냐? 이거는 이 세상에 아이큐 많이 넘는 그런 사람도 없지만 이런 사람이 일만 명, 일억 명이 모여도 그렇게 만들어낼 수 없는 책이 성경이에요. 근데 그걸 갖고 고작 국민학교 일 학년 윤리책, 도덕책 정도로만 읽냐고요. 아, 하나님이 요거는 하래, 요거는 하지 말래. 그거는 흥부놀부, 이솝 이야기, 이거 한 편만 읽어도 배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안에는 진리가, 예수가 소개되어 있다는 거예요. 교회에 돌아가셔서 목사님께 선생이여, 내가 예수를 배우고자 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선생이여, 내가 뉴스 봐도 아는 거, 신문 봐도 아는 거, 책 몇 권 읽으면 아는 거, 그거 말고 내가 예수를 배우고자 하나이다. 여러분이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삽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으로부터 선물 받아 성도로 부르십니다. 그 현실이 여러분에게 감사로, 찬송으로, 하나님께 들리는 독사, 영광으로 켜지지 않으면 여러분 예수 헛 그냥 소, 하나님이라는 내용이 아닌 껍데기인 소. 그리고 그들이 그걸 뭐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이라고 불렀다니까요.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야. 근데 하나님이, 근데 내가 소냐? 소, 하돌의 암소, 아피스의 황소, 애굽의 신이었단 말이에요. 풍요의 신. 그래, 내가 니들의 풍요나 책임지는 소냐? 여러분의 귀에 하나님의 이 일갈이 들려야 돼요.